다 이 인원으로는 처음 가는 거야.
응.
이 멤버로.
맞아.
다 처음. 뭐가 뭔 소리야?
그럼 다 처음이지.
해외여행. 아니, 뭔 한 번도 해외여행을 가본 적이 없어.
<laughs> 당연히 처음이지.
어, 됐다. 어때?
어때? 봐봐.
오! 야! 어, 뭐 신기하다.
뭐 말린 거.
야, 식감 되게 신기하다.
쫄깃탱탱. 진짜 쫀득. 한식주. 근데 거기 가서는 못 먹으니까.
그래, 미리 먹는 거.
그래봤자 사 일이지만. 김혜야. 아. 얼굴이라 소리가 안 나는 거야. 했습니다. <laughs>
아니야? 뭐가?
우와, 우와. 어, 맞아. 이렇게 열리는 고속버스 있는 거.
카니발이 어디?
<laughs> 얼굴 안 나오게 했는데. 어, 브이로그용. 짠.
브이로그.
뭔데? 브이로그 뭔데?
아, 그게 다야. 너무 먹다 나온 느낌.
<laughs> 어쩔 수 없어.
누가 봐도.
어.
에이씨, 몰라.
항상 저렇게 되는 결말이지.
그렇지, 그렇지. 노력은 하나. 그래서 난 핸드폰조차 들지 않아.
이게 너무 맛있겠다.
햄버거가 맛있어.
응. 응?
아이스 라테?
아이스 라테.
라테? 근데 꼭 그렇게 공기 팔십, 소리 이십.
어. 아. 그렇게 혀를 놔야 돼?
라테?
<laughs>
근데 눈은 왜?
눈도 같이 놔.
라테? 기대돼.
아, 아메리카노.
맛있어, 맛있어? 아니야? 너 롱블랙이지?
오르르르르르르르.
오씨! 카메라에 너무 크게 와가지고.
어. 오히려 흐려, 흐려서 이럴 수도 있다.
맞아, 맞아.
아니, 아니야, 있어, 있어. 개웃겨. 어, 뭐야, 웰컴.
아니,
따따. 어, 뭐야? 야, 야, 이대로 가도 돼? 신발 갈아 신어야 되는 거 아니야?
신발 벗어.
<laughs> 야, 개 좋은데? 미쳤다. 빠, 빠, 빠. 헉, 뭐야, 개 좋잖아. 그니까.
뭔가 이 바닥은 안 깨끗한 것 같지 않니?
그래서 약간 그 실내화, 실내화.
오, 깜짝이야.
어, 뭐야, 또, 어, 연결돼 있어. 연결돼 있어.
실내화 있는데?
어? 화장실 하나는 어디 있어? 아, 저쪽 방에 있겠구나.
어, 이걸로 릴스 만들어도 좋겠다.
아, 그걸로?
응.
어디가 호주야?
이게 바로 호주지.
여기?
호주.
네. 뚜껑 있지 않아? 비가 많이 오는데. 화려한디? 응. 와, 멋있다. 축제, 축제. <laughs> 외국 온 것 같아. 이렇게? 안 찍힐 것 같아. <laughs> 맛있어, 맛있어?
응.
너도 먹어, 상아야.
개맛있어.
먹어, 먹어, 먹어.
대짜.
아이씨.
대짜고 개맛있어.
맛있어? 짜서 맛있는 거지. 개 맛있어? 오케이, 오케이.
응, 대짜. 대짜.
됐자? 갔다 와, 갔다 와.
미쳤음.
먹고 저거 보러 가자. 어, 그니까. 좀 배를 채우고 가야 되겠어.
어, 장난 아님.
어, 얘 나이프 어디 갔어?
어? 아, 여기 또 있어, 나이프.
아, 있어? 난리가 났어, 아주 그냥 저기. 막 happy birthday 노래 부르고 막.
근데 구경하면서 오는 거 아니야? 아, 그래서 느린가 봐.
어.
근데 그럴만해.
그럴만하지. 눈이 돌아갈 만해.
오, 왔다, 왔다.
어! 미나다! 어, 미나 너무 미나 그대로인데? <laughs>
당연하지.
저렇게 앞머리가 격렬하게 흔들리게.
아니, 왜 저렇게까지 돌아오는.
왜 일로 돌아와?
김미나, 김미나, 김미나.
미나다. 미나. <laughs>
왜 저래?
아! 왜? 찍고 있어서.
와, 내 손이랑 해봐.
우와.
뭔데? 그냥 간절템 들려줘.
또 혹시
있긴 있죠.
해야지, 큰일 났어.
오, 잘한다.
아, 나 무서워.
야, 안 헷갈리냐, 여기 하면?
그니까.
그냥
그니까 엄청 헷갈리던데?
다리 끝났다, 야, 상아야.
사라졌다. 아, 근데 상하이 제일 좋아서 한번 찍어봐.
맞아. 너무 맛있겠는데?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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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코로나 먹을 때랑 너무 다른 거 아니야?
엄마?
너무 맛있어.
진짜?
응. 나 이거 찍어 먹었어야 되는데.
응, 응.
몰라.
뚜껑 쓸 사람.
응, 나.
선착순 한 명.
이미 나 했어.
정은이가 했어.
어, 병은이가 했어.
응.
아, 김치 진짜 맛있는데?
그치?
응.
미친놈이지?
개 맛있어. 이 맛에 호주 와?
야, 나 원래 집김치밖에 안 먹거든?
아, 진짜 맛있어. 조용히 해. 짱길랑
짱길랑이라고 하면.
골드코스트
짱길랑 마라탕.
어,
아울렛이 이름 뭐지?
오늘 아울렛 침대.
이거 나네? 아,
그냥 골드코스트 일단 가고 너가 중간에 바꿔주겠어?
비 많이 와서. 응. 그래 그래 그래.
응. 바꿔주겠어.
와우.
먹고
비가 오다니. 이렇게 오는 거 본 적 있어?
그니까.
이게 육 개월 만에 비 오는 거 처음이래.
그니까. 나 세차하는 중이라 지금 솔직히 좀 기분 나빠.
진짜. 어, 미나야, 내가 자주 올게.
드디어 세차를?
<laughs>
근데 에어컨 켰는데 추면 말해. 오. 나 진짜 이런 비 처음 봐.
야, 대박. 진짜 안 보여. 회색빛인데 이거?
뭐가?
오. 마라탕이 진짜 개커.
어.
창을 보자 중국인 같아.
오.
주변에 빨간색 것만 보여.
어. 중국인 같아. 텃세 부린다.
이거 약간 챌린지 하는 거.
마라탕. 어, 맞네. 유튜버. <laughs> 다들 찍음.
얼마? 오, 너무 맛있다.
마라탕.
사람들 물도 먹고 있네. 아, 그러네.
마라탕. 어, 뭘 셀프인가?
사람들은 둘밖에 없다.
아, 저기 컵 산책.
아, 영상.
아, 양상.
공사 중이에요.
<laughs> 모든 곳이.
해운대예요. 어.
어. 해운대.
해운대랑 다름이 없어요.
<laughs> 아이고, 아이고.
어딜 가나 한국 같아요.
야, 여기서 근데 비 오면.
어?
다 여기 몰려 있어. 뭐야 이거 왜 이래? 우리가 그래도 여기 있었던 게 어디야?
그니까.
어, 아니.
그렇지.
너네 오랜만에 와서 럭키비키잖아.
대단해.
럭키비키잖아.
오, 오, 어머.
그래, 럭키비키의 말을 믿겠어. 럭키 상황. 럭키 상하다.
럭키 상아.
럭키 상 A잖아.
야, 그렇네.
가차.
야차 가차.
가차.
가차야? 나 맨날 고쳐?
어.
가자, 어디로 갈까?
가자.
아니 아니. 뭘 먼저 줄까? 가만히.
스타트.
믿을 거는 영상과 정은이밖에 없네.
것을 먹을까? 선택된 아이.
오늘은 이걸로 하겠어요.
그것으로 하겠습니다. 이건 돌렸다는 와인이고요. 한번 확대샷. 오케이.
아, 누가 뒤에서 바지 축혀줬어.
어, 내가 젓가락 다섯 개였네?
소고기랑 함께 먹을 와인.
아이, 따뜻하지?
김치를 잘게 잘라줍니다.
씨.
너 숟가락 쏘리.
너무한 거 아니야? 쏘리 친구들.
너무 뜨거운데? 개 뜨거운데? 박장이 아니야. 데려와. 데려와. 재밌게 놀. 아, 로맨틱하네요.
오, 로맨틱.
오늘도 한 번 더 사진을 찍어볼까요?
성공적?
예, 좋아요.
그럽시다.
와.
정은이가 가져온
어, 어, 이지.
오이지.
어, 근데 왜 노래
하지만
유나가
꺼졌어?
양념은
가져온
노래 꺼졌는데?
정은이. 어?
노래 꺼졌는데?
어, 그러게.
충전?
어,
어, 근데 이거 찍기 전에 근데 와인을 몇 개 좀 마셔.
응.
찍어라.
어떤 류의 브금을 좋아하시나요?
응.
아무거나.
뭐 틀었던 응.
안돼.
김치 볶음.
코알라, 코알라 찍어.
짠. 괄라. 그 중국어 어찌 말하지?
좀 이상해 얘기.
괄라.
짠, 축하해.
짠. 축하해.
뭐야, 나도 잔이라도 줄걸.
아이유 콘서트 축하해.
다시 찍어주면 안 될까? 어?
그래.
어쩔 수 없이 또 마셔야겠네.
그렇지.
그래, 아이유야 축하해.
짠.
축하해.
어.
축하.
안 잠궈.
짠, 짠.
아니, 짠.
짠.
맛있다, 근데.